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어, 저는 방금 소개받은 대로 신소재공학과 심우영이라고 합니다. 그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 서본 적이 없어가지고 상당히 어, 긴장도 되지만 흥미진진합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들 어, 하이 테크놀로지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그래서 제가 그 계속 하이테크라고 말을 할 텐데요. 어, 하이텍은 그러니까 우리가 뭐 비행기를 탄다든가, 그죠? 뭐 차를 타고 이동한다든가 운송수단, 그 다음에 병원에 갔을 때 의료기기, 그 다음에 우리가 쓰고 있는 그 가정용 전자기기, 이런 것들이 정말로 어, 모든 공학과 과학이 집약된 최첨단 하이텍입니다. 그렇죠? 근데 거기에 반대대로 어, 그 많이 쓰고 있는 용어가 뭐가 있냐면요, 로우텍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우텍이 쉽게 얘기하면 그 우리가 이렇게 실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이 입고 있는 옷처럼 직조를 통해서 옷을 만드는 기술가 로우텍이 될 수가 있고요. 그 또 하나는 종이가 있는데 잘 접어서 이 중력의 힘을 거스르게끔 덜 받게끔 날아갈 수 있는, 그것도 로우텍이 될 수가 있어요. 또 하나가 예를 들면 많이 그 사극이나 이런 데 보시, 보시면 아주 강도가 높은 철제 칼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두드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저희 금속공학 신소재 측면에서 보면 어, 상당한 금속공학적인 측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안에는. 그러면 그거를 로우텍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하이텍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자의적인 판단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재밌는 사실이 어, 이천사 년도에 아주 로우텍, 그러니까 스카치 테이프로 어, 이천십 년도에 그 이천사 년도에 발견한 기술을 바탕으로 노벨상을 받은 사건이 있었어요. 이게 노벨 물리학에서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이런 상온, 그러니까 이게 실내 온도에서 존재할 수 없다라고 믿은 물질이 스카치 테이프로 그 존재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게 증명이 된 겁니다. 아주 로우텍이죠. 그래서 노벨상 얘기가 나왔으니까 노벨상에 대해서 좀 그 좀 찾아봤더니 재밌는 사실이 있어요. 그 이천십육 년 작년도에 매년 가을이면 이제 노벨상을 이제 발표를 하는데 어, 평균 연령대가 평균 연령이 칠십이 세입니다.
근데 그 비비씨 방송사에서 영국에 있는 분석을 좀 해봤더니 이십 세기 초반에는 노벨상 수상자의 나이가 오십육 세였더랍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십 세기 초반에 물리학 쪽에서는 어, 사십칠 세, 그러니까 거의 십오 년, 이십 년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방송사에서 자체적으로 분석을 해봤더니 어, 이십 세기 초반보다 지금의 경쟁이 너무나 치열하다는 겁니다. 기술을, 공학을 전공하는 사람도 많고 과학을 공부하는 사람도 많고 기술을 개발하는 사람도 많으니까 너무 경쟁이 치열해서 점점점 순위가 밀려있는 거죠. 그런데 그게 나쁜 것만은 아니고 그런 기술이, 지식들이, 정보들이 축적이 되어 와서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런 첨단 기기, 첨단 전자 기기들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어, 소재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신소재라고 부릅니다. 근데 어느 시절이나 신소재는 존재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철기 시대에는 철이 신소재고요. 청동기 시대는 청동이고, 그 전으로 석기로 하면 돌이 이제 신소재인 거죠. 그러면 우리의 신소재는 뭐냐? 지금 실리콘입니다. 그죠? 많이 들어보셨죠? 그 실리콘이라는, 그래서 실리콘 테크놀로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리콘이라는 재료는 그 여러분 그 저기 그 해변가에 가면 모래 있지 않습니까? 다 실리콘입니다. 그래서 지구에서 아주 풍부하게 존재하고 어, 많기, 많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이 우리가 접할 수 있는, 그래서 아주 중요한 물질이죠. 근데 실리콘이라는 재료가 왜 기술의 관점에서 중요하냐면 어, 반도체라는 특성이 있어요. 그 반도체는 말 그대로 도체와 부도체, 전기를 흐르고 안 흐르고 사이에 있는 건데, 그렇다고 어정쩡하게 전기를 흐른다고 해서 반도체가 아니고요. 어, 어떤 조건 하에서 우리가 조건을 주는데 어떨 때는 전기가 흐르고 도체죠. 어쩔 때는 안 흐르고 부도체, 두 가지 특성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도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그 반도체는 우리가 이진법 영과 일을 정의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소재입니다. 그게 실리콘의 어, 예시입니다. 어, 저기 가운데 하얀 선이 이렇게 보이시나요? 그죠? 저게 반도체 물질이에요. 실리콘, 저희가 부르는 나노선이라고 부르는 아주 작은 직경을 가진 어, 실 같은 겁니다. 이게 이십 나노인데요. 이십 나노가 어느 정도냐면 우리가 머리카락을 이렇게 뽑아서 그 직경을 대략 한 오십 마이크로라고 하거든요. 그럼 오십 마이크로, 머리카락 하나를 세로로 천 개를 자르면 오십 나노가 되죠. 그죠? 그 천 개 중에 하나를 뽑아서 반 자르면 저 정도 크기가 됩니다.
그래서 저게 어, 하이텍입니다. 그래서 저기에서 어, 전기를 흘려야 되니까 양쪽에 저렇게 보라색처럼 이제 전극을, 도체를 만들고 또 그 위에다가 특정 조건을 줄 수 있다라는 어떤 또 게이트라고 하는 구조를 올리게 됩니다. 근데 위에 보시면 파란색도 보이시고 노란색도 보이시죠? 그러니까 파란색이 저기에 보시면 저게 폭이 오백 나노이고요. 위에 있는 게 노란색이 이백오십 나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오백 나노 위에 이백오십 나노를 얹어야 되는데 어, 쉽게 우리가 항상 늘 이렇게 쉽게 표현하는 방법이 비유, 비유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지구의 직경을 한번 이렇게 찾아봤어요. 지구의 직경이 대략 한 만 이천 킬로미터 되거든요. 그럼 우리가 우주왕복선이 지구를 이렇게 돌아올 때 지구를 찾아서 폭이 백 미터인 활주로에 안착을 하는 기술, 만 이천 킬로미터에서 백 미터를 찾는 거죠. 자, 그거가 되면은 똑같이 일 센티미터 안에서 저 백 나노급을 찾을 수 있는 기술입니다. 대단하죠. 그러니까 항상 접하는 기술임에도 불구하고 저한테도 아, 이런 걸 사람들이, 인류가 이런 기술을 갖고 있다니라는 걸 일을 하면서도 감탄을 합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너무나 작은 스케일에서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근데 어, 그 우리가 정말 이런 첨단 기술들이 우리가 지니고 있음에도 잘 몰라요. 그 핸드폰에 여러분 보시면 저 반도체, 저기에 우리가 반도체가 두 개가 있다고 합니다. 파란색 두 개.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주머니 속에는, 주머니 속에 있는 핸드폰에는 반도체가 수백만 개가 있어요. 수백만 개. 그러면 지금까지 기술이 발전된 방향은 뚜렷합니다. 계산을 빨리 하고, 그러니까 핸드폰을 썼을 때 빨리 창이 넘어가고 빠른 속도로 구동을 하기 위해서는 계산기가 많아야 돼요. 그러니까 반도체를 많이 만들어야 되죠. 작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하나의 이슈였어요. 지금 보시는 거는 지금 폭이 한 일 점 칠 밀리미터거든요. 일 점 칠 밀리미터. 그러니까 저기 안에, 어, 반도체가 천이십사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게 우리 나노선으로 만들었던 가장, 가장 집적이 많이 된 레코드를 가지고 있는 소자의 모습인데요. 각각의 저기 보시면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보시면 확대를 해보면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저렇게 작은 모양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밀리미터 스케일에서 나노미터 스케일까지 쭉 줄어드는 거죠. 그렇게 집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갖고 있는 핸드폰들이 빨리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만큼 열도 많이 나는 문제도 발생하기도 하지만, 그래서 이 실리콘 기술의 그 기본은 이렇게 딱딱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계속 이렇게 딱딱하게 만들어야 되냐? 그게 아니고요. 앞으로의 기술의 방향은 유연하게 갈 겁니다. 그래서 실리콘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옷처럼 입을 수 있는 기술, 그 다음에 wearable, flexible, 그 모양의 형태를 그대로 유지 않고 하지 않고 자유롭게 변함에도 불구하고 그 특성은 그대로 유지되는 기능, 이게 앞으로 나아갈 기술이라고 연구자들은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중요한 어, 연구 방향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러면 우리가 계속 그 실리콘 기반의 기술을 바탕으로 나갈 것인가? 그거는 아직 모르죠. 연구자들이 새로운 소재를 발견하고 새로운 기술을 발견하게 되면 항상 연구도 유행처럼 이렇게 흐르게 되거든요. 지금 보시는 여기는 종이입니다. 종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냥 종이 재료인 거죠. 근데 실리콘하고 다르게 종이를 잘 보시면 대단한 특성을 갖고 있어요. 뭐냐면 유연합니다. 그죠? 그 필요에 따라서 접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실리콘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근데 왜 안 쓸까요? 그 옆에 있는 그래프를 보시면 저 그래프가 의미하는 바가 종이는, 결론은 종이는 거칠답니다. 근데 아까 그 좀 전에 이미지를 생각을 해보시면 이십 나노급, 이십 나노 와이어가 이렇게 반도체가 올라갔을 때 보이시죠? 눈으로. 그 말은 표면이 이십 나노보다 훨씬 더 평평하다는 얘기거든요. 평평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대단한 기술이에요. 그런 기판 위에 만들어야 되니까. 근데 종이는 평평하지 않아요. 거칩니다. 그렇죠. 그러면 실리콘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고 실리콘이 할 수 없는 영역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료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있으면 기술에 맞는 분야, 예를 들면 종이를 이용해서도 재밌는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종이에 우리가 맨날 하는 일 중에 하나가 글씨를 쓰는 거죠. 연필로. 어, 아시는 분들 있을 테지만 연필은 그래파이트라는 물질이에요. 그래서 카본, 탄소로 이루어진 아주 전기가 잘 흐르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그림처럼 종이에다가 연필로 이렇게 칠하게 되면 아주 좋은 도체를 형성하게 돼요. 전극을 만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종이에 거친 것과 저 전도를 잘 이용하게 되면 우리가 정, capacitor라는 디바이스, 수동 소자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보시다시피 저렇게 flexible한 아주 유연한 소자임에도 불구하고 터치가 되는 터치패드를 만들 수 있어요. 뭐만 하면 종이와 연필만 있으면.
우리가 트랜지스터라는 거는 능동 소자라고 얘기하는 계산을 담당하고 메모리 function을 갖고 있는 디바이스라고 한다면, 여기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는 수동 소자의 개념입니다. 영역이 다르죠. 하지만 이런 우리가 갖고 있는 재료로도 충분히 저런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종이가 거칠기 때문에 어, 우리가 표면적이 크다라고 얘기합니다. 평평한 것보다. 표면적이 크면 화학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 면적이 넓어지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화학에다가 전기를 앞에 붙이면 전기화학이 됩니다. 그러면 전기화학적인 반응을 하게 되면 우리가 배터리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종이니까 당연히 구부릴 수도 있고요, 구길 수도 있고, 하지만 배터리의 function은 그대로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실리콘이 할 수 없었던 영역을 우리의 일상적인 이렇게 주변의 재료를 이용해서도 충분히 구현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 앞에 말씀드렸던 거는 일종의 하이텍의 개념이고, 제가 후반부에 말씀드린 거는 로우텍의 개념이에요. 그러면 지금의 하이텍이 계속 하이텍일까요? 십 년 전의 하이텍이 지금의 로우텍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지금의 로우텍이 십 년 후에는 하이텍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모르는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미개척 분야라고 하죠. 그래서 어, 이 영화가 제가 초등학교 때 본 영화인데요. 어, 이 영화를 아주 감명 있게 봤고 어, 제가 과학과 공학을 꿈꾸게 된 정말 그런 영화입니다. 제가 이 비디오 테이프를 아주 늘어질 때까지 많이 본 영화인데, 마지막 장면에 보시면 어, 이제 미래로 가기 위해서 플루토늄 방사, 방사능 물질이 필요한데 원래는 우라늄이죠. 필요 없이 그냥 쓰레기통을 열어가지고 그냥 넣어가지고 연료로 채워서 갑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아주 낯익은 재료를 연료로 쓰는 거죠. 그러니까 저런 기술이 가능할까요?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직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학은 어, 앞으로 지금도 발전되어 온 게 많지만 앞으로 해야 될 것도 너무나 많은, 우리의 미개척 분야가 너무나 많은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 미래와 열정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